부적 쓸 거 없습니다. 예, 무당들은요, 뭐 큰 장롱 들어오면요, 꼭 임금왕자, 그것도 빨간 글씨를 씁니다. 왜 귀신들이 빨간 거 제일 싫어한대요. 써가지고 안 보이는 곳에 탁탁 붙여놓고 침대 밑바닥에 붙여놓고, 왜 하나 쓸 때마다 돈이 얼마입니까? 돈이. 악한 귀신들이 사람을 직간접적으로 해코지 할 수 있냐 없냐 라고 묻는 분이 엄청 많이 계셔요. 또 말하지 아니해도 마음속으로 여기에 대한 두려움이 차 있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해코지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해코지, 해코지. 해코지 말만 들어도 뭔가 어, 좀 싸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 미리 결론부터 먼저 내고 말씀을 풀어봅시다. 사람들이 귀신들에게 해코지를 당할 수 있습니다. 아니, 당할 수 있는 것뿐 아니고 지금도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저 악한 영들의 역사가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그나마 그 어마어마한 세월 동안 그들이 장악하고 있는 세상에서의 나름대로의 법칙이 다 이미 짜여져 있고, 그들의 시스템이 다 구축되어 있고, 그들의 모든 흐름이 완벽하게 다 짜여져 있습니다. 그 속에 사는 인생들은 어느 누구도 그 법칙을 헤어날 수가 없더라고요. 다 짜여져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 이러면 저렇게 하고, 이거는 저렇고 라고 전부 다 plan A, plan B, plan C까지 다 만들어져 가지고 가동되고 있는 세상이 바로 사단의 세상입니다. 저 사단의 세상은 역사가 얼마나 긴지 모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 동안에 그 사단의 그 권세들이 이 세상을 쫙 지배해 왔기 때문에 심지어 이 인생들의 흐름과 삶의 모습까지도 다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꼼짝을 못합니다. 어디 감히 그들의 그 권세 앞에 반기를 들고 고개를 쳐듭니까? 예, 인류 역사가 그 사단에게 전부 고개 숙여 눌려 살아온 거예요, 실제로. 문화, 정치, 경제, 사회, 학문, 기타 등등 많은 분야 분야에 있어가지고도 저들의 그 강력한 힘이 다 개입돼 가지고 나름대로 한 부분 부분을 전부 끌고 왔던 그 역사입니다. 그 역사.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보십시오. 구약 성경을 봐도 말이죠, 귀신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옵니다. 단 한 번도 귀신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저 한번 유추해 본다면은 어, 다윗의 장인 되는 사울 임금에게 악신이 한번 임했다는 그 정도 어떤 스쳐 지나간 이야기 외에는 직접적으로 귀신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왜? 그들 세상이었으니까. 그 어두운 세상은 그들만이 세상이었어요. 아무도 손대지 못하는 그들의 그 세상이 흘러왔었는데 야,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오시자마자 제일 먼저 마태복음 사 장부터인가 귀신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갖가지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들의 정체를 밝혀내시고 귀신들에게 네가 누구냐 뭐냐 꼭 귀신이 취조하시고 귀신들에게 명하여 나가라니까 막 쫓겨나가고, 이 놀라운 이 귀신과의 전쟁의 이 승리가 드디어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은 지금도 온 세상은 더 강력한 사단의 그 조직력 속에 꽉 잡혀가지고 어느 누구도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완벽한 그들의 세상이 구축됐을 것 같아요. 예수님 때문에 그들의 권세가 드디어 무너지기 시작하고 부활하신 그 예수의 능력으로 죽음마저 이기신 그 권세가 귀신들을 향하여 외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귀신아 나갈지어다 하는 순간에 어느 어느 들도 어, 버티지 못하고 튕겨져 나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드디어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예나 지금이나 그 귀신들이 만들어 놓은 그 사단의 법칙 속에서 절대 자유하지 못합니다. 각 나라별로, 각 세대별로 어, 그 악한 귀신들이 그 나라 그 민족의 풍습을 이용해서 갖가지 갖가지 그 나라의 고유한 여러 가지 많은 법칙으로 딱 올가매서 그 시스템으로 사람들을 끌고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특별히 그런 게 더 많습니다. 민속신앙과 무속신앙이 같이 이제 어우러져 가지고 어, 더더욱 더 세밀하게, 예컨대 이제 뭐 지금 우리나라는 그래요. 어, 전에 안 말씀드렸지만 손 없는 날, 어, 귀신들이 없는 날이 있어요. 그 날을 잡아가지고 이사하고 그 손 없는 날 잡아가지고 결혼해야 되지, 안 그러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맞아요. 실제로 그쪽 세상은요, 손 없는 날을 지키지 아니하고 저거 마음대로 결혼식을 하고 이사하고 이러면요, 동티가 나가지고 집안에 난리가 납니다. 뭐 인정합니다. 막 집안이 그냥 풍지박산이 되기 시작하고 막 아프기 시작하고 사업이 막 그냥 출렁거리고 자기들이 볼 때도 평상시의 흐름과 전혀 다른 안 좋은 흐름이 막 출렁출렁거려요. 왜? 손 없는 날을 어기고 손 있는 날 왔으니까 귀신들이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손 없는 날은 쉽게 말해가지고 음, 귀신이 없는 날, 쉬는 날입니다. 아, 이 사단의 나라가 얼마나 웃긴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세계를요, 모방하려고 난리입니다, 난리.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칠 일, 육 일 동안 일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시잖아요. 안식. 그 안식을 보고 요 사단도 분명히 모방을 하는 것 같아요. 귀신도 쉬는 날이 있어야 한다. 귀신의 안식일. 그게 손 없는 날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니까 세상 사람들은 바늘귀만한 어, 조그마한 구멍, 거기에 대한 안도를 얻으려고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 어, 손 있는 날 없는 날을 구분해 가지고 거기에 바짝 매달려 살게 되고 뿐입니까? 뭐 가구, 장롱 같은 거 드릴 때에 그냥 드리면 큰일 나는 게 크다. 뭐 그쪽 세계는 지금도 그렇습니다. 가구, 뭐 식탁, 침대, 큰 물건 집에 드릴 때에 꼭 물어보고 날 받아봐가지고 또 어, 무당이 시, 시까지 몇 시에 들어가고 시까지 갖춰줍니다. 그 시를 지키고 들어와야지 귀신을 노하지 아니하고 들어와서 집안이 평안하지. 만약에 그 들어오는 날과 시를 어기고 들어와 버리면은 그때부터 귀신이 그냥 침대를 흔들고 식탁을 흔들고 뭐 이래가지고 막 식탁가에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귀신들이 해가지고 침대에서 잠 못 자고 난리입니다, 난리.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들이 진짜 악한 영을 역사합니다. 직접적으로 사람을 잡아서 꺾어버리고 목을 비틀고도 못해요. 이것들이 영이니까. 그러나 누구를 이용해서? 생각을 이용하고 마음을 이용해서 두려움을 이용해가지고 그때부터 그들의 힘을 막 발산시킵니다. 그러니 이제 꼼짝없이 이 귀신들에게 붙잡혀 누가 무당들이 이제 드디어 힘을 씁니다. 왜냐하면 귀신이 직접 사람들에게 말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통해 말합니까? 무당을 통해서 말하게 합니다. 귀신은 무당과 통합니다. 이제 영으로 통하니까 무당과 귀신이 서로 어, 협력 관계를 맺고 계약을 맺는 거죠. 서로가 이제 상부상조합니다. 귀신들은 이 무당에게 고급 정보를 제공하고 이 정보를 받은 무당은 사람에게 이 정보를 가지고 겁을 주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거기에 매여 가지고 귀신을 또 섬기고, 그러니까 삼각구도가 돼가지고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이 삼각구도 속에서 우리 인생들은 얼마나 비참한 꼴을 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문지방 밟지 마라. 큰일 난다. 문지방 밟으면은 문지방에 있는 그 귀신이 노해가지고 집안에 동태가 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집에 들어갈 때도 문지방만 봐도 조심해야 돼. 어휴, 밟으면 안 되는데. 그 하나하나가 전부 다 어디 출발하냐. 뭔가 어딘가에 안 지키면 큰일 날 것 같은 겁이 나가지고 거기 겁을 나가지고 매여 매여 사는 거예요. 일생의 자유가 없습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자유가 다 뺏겨버리죠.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화장실이나 식탁 같은 데는 아주 노한 귀신들이 있다가 조금만 성질 나면 사람을 넘어뜨린다고. 잘 자빠진다고. 그래요. 좀 자빠지는 건 맞아요. 식탁 근처도 보면 잘 자빠지고 어, 어, 화장실 가도 넘어지고 그런 경우 많습니다. 근데 이건 귀신들이 역사하지만 뭘 이용하는지 아십니까? 귀신들이요, 멀쩡한 사람을 확 다리 거다가 넘어뜨리겠습니까? 못합니다. 아니, 귀신들이 화장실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사람 그냥 자꾸 업어치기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뭘 이용하느냐?
여러분요, 화장실 가는 사람들 새벽에 자다가 일어나면요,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요, 약간 어리하게 잠도 덜 깨가지고 하다가 조금만 걸리면 휘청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앞에 넘어지는 거의 대부분이 누가 발을 걸어서가 아니고 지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혼미하고 다리 힘도 풀렸고 주의력도 부족하니까 걸려 넘어질 수가 많아요. 그걸 가지고 무당들은 귀신이 화장실 앞에 많이 대기하고 있고 식탁 근처 제일 버글버글하기 때문에 사람을 넘어뜨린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한번 넘어질 때마다 어머, 나 귀신이 날 넘어뜨리는가 싶어 벌벌벌 떱니다. 이제 식탁 근처 넘어질 수 있어요. 왜? 의자가 많잖아요. 그 의자가 나왔다 튀어나왔다 들어갔다 들락날락 하니까 모르고 가다가 식탁에 걸려 넘어질 수가, 식탁 그 의자에 걸려 넘어질 수가 얼마나 많아. 그럴 때마다 귀신이 날 넘어뜨렸구나 생각하면요, 얼마나 불안해. 그러니까 또 이제 점쟁이한테 전화하고 무당한테 찾아가고 그렇게 그렇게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냥 그냥 어, 넘어가 계속 붙잡혀서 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그 순간에 놀라운 세계가 하나 또 열립니다. 사단의 나라에 붙잡혀 살던 그 인생들이 어느 날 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자녀다 딱 인치는 순간, 그 인이 말이죠, 우리에게 인치, 눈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의 인이 치는 순간 아마도 제 생각에는요, 엄청난 광채가, 엄청난 어떤 파워가, 상상도 못할 오로라 같은 그런, 그게 우리를 감싸지고 하나님 자녀인데 인쳤는데, 그러니까 세상의 악한 영들이, 그 사단의 권세가, 귀신들이 직간접적으로 건들지도 못하도록 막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 순간 모든 게 이제 다 법칙이, 저 사단의 법칙, 수천 년, 수만 년을 두고 흘러왔던 저 사단의 모든 굴레와 법칙들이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이름을 부르고 믿는 자녀가 되는 순간 더, 다 깨져버리고, 다 시스템이 그냥 다 붕괴돼 버리고, 바벨탑 무너지듯이 와르르 무너져 버리고, 그들의 모든 뭐 법칙, 어떤 뭐, 뭐 규칙, 시스템 다 날아가 버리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하나님과의 기도와 은혜와 은총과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악한 귀신에게 해코지를 당할 수 있냐 없냐? 있죠. 있어. 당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없는 인생들은 죄송하지만 하나같이 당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가 세냐 약하냐 크냐 작냐의 어떤 구분은 있겠지만은 근본 모든 인생들이 전부 죄 가운데 눌려 흑암의 권세 딱 잡혀서 사단의 권세 딱 잡혀 살고 있습니다. 직간접적으로 침해를 당하지요. 예, 약, 해코지 막 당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을 해, 해쳐요. 칼로. 근데 이게 귀신이 찌르는 게 아니에요. 귀신은 영이니까 못 찔러. 누구를? 자기들 영향에 있는 사람들을 이용을 합니다. 머릿속에 예, 분노를 심어주고 갈등하게 만들고 화나게 만들고 그 속에 확 그냥 제가 잘 쓰는 단어로 화염방사기를 갖다 확 부어버리면은 우 올라오면 그때부터 바로 순식간에 살이 납니다. 그게 악한 영에 해코진 거예요. 뭐 기타 등등 얼마나 많은 일들이 뭐 방화, 살인, 예, 강도, 성폭행, 기타 등등 수많은 역사들이 악한 영들의 해코지의 결과로 나타나는 결과로 봐도 그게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함께 하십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를 건들 수 없는, 이제 이사가는 날 받을 필요도 없고 장롱 들릴 거 필요도 없고 날짜 몇 시 몇 번 필요 없고 필요하면 사서 들르고 어, 아, 뭐 필요 없으면 내버리고 그러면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부적 쓸 거 없습니다. 예, 무당들은요, 뭐 큰 장롱 들으면요, 꼭 임금왕자 그것도 빨간 글씨를 씁니다. 왜 귀신들이 빨간 거 제일 싫어한대요. 써가지고 안 보이는 곳에 탁탁 붙여놓고 침대 밑바닥에 붙여놓고, 왜 하나 쓸 때마다 돈이 얼마입니까, 돈이. 그 다음에 또 귀신들은 또 자기 영향력을 더 확대시켰고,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앉아가지고 양질로 그냥 귀신에 대해서 벌벌 떨고 무당들에게 불안해가지고 돈 갖다 바치고 묻고 이런 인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수 믿자고 딱 전도하지요. 그럼 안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마음에 이제 변해서 야, 예수 믿을까라고 마음 먹고 다음 주에 교회 갑시다 그러죠. 그때부터 어찌 된지 아십니까? 방해 공작이 말도 못합니다. 누구를 통해서든 바쁜 일 만들러 하고, 누가 찾아오든 교회 못 가도록 사람 찾아가지고 방해하고, 심지어 안 되면요, 막 그냥 옆에 사람 충동해가지고 막 잡아틀어서라도 다리를 부러뜨려서도 못하게 만들고. 왜? 한 사람이 교회 가면요, 자기들 영향권에서 벌써 이탈되잖아요. 뺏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를 악물고 이를 악물고 직간접적으로 해코지 해코지 하면서 사람들을 계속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여러분과 저는 그들의 해코지로부터 완벽히 자유합니다. 오히려 해코지가 아니고 오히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명하니 약한 영들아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는 순간에 악한 영을 쫓아낼 수 있는 축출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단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사는 이 자체가 얼마나 얼마나 큰 복이며 얼마나 위대한 승리인가를 날마다 날마다 눈 뜨고 봐야 됩니다. 귀신 얘기요. 귀신에 대해서 알자는 게 아니에요. 귀신에 대해서는 뭐, 뭐 공, 공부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들 세계 이런데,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기고 사는 승리의 이야기를 날마다 귀신을 통해서 더 높이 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예수 믿고 사는 여러분과 저 해코지 없습니다. 다소 때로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서, 때로 우리가 심신이 연약해서 흔들릴 때는 있겠지만은 그 흔들림과 해코지는 전혀 다릅니다. 연약해서 좀 처지고 영적으로 다운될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또 일어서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 언제나 절대 악한 자가 여러분과 저를 건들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거 감사 감사하면서 남은 생에 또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악한 영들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의 모든 더러운 것들 속에 오늘도 저들의 모든 궤계와 저들의 모든 꼼수에 붙잡혀 참으로 자유를 잃어버리고 얽매여 있는 수많은 불쌍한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오늘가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뚝 서 복음으로 살아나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서 어떤 해코지 당하지 아니하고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위대하고 놀라운 영적 승리의 사람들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잘남도 아니요, 우리의 이김도 아니요, 우리의 모든 것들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입니다. 놀라운 은혜와 그 부르심 앞에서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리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서는 그날까지 이 기쁨과 이 놀라운 영적 권세의 승리를 마음껏 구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